안녕하세요. 당신의 생각은입니다. 신혼생활을 하고 있는 한 부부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삼 개월 차 되는 새댁입니다. 연애는 약 이 년 정도 하고 작년 십일월에 결혼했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면 결혼하고 한 달 정도 되었을 무렵 신랑이 회식을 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 어디서 소변을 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제가 잠귀가 밝습니다. 신랑이 안방 구석에서 서서 소변을 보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라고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정신을 차리더니 수건을 가져와서 닦더군요. 너무 황당하고 당황스러웠지만 신혼집으로 바뀌어서 그런지 술 먹고 실수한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잘 지냈어요. 저도 술을 좋아하는 편이라 신랑이 술 먹는 거에 대해 많이 뭐라고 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잊고 살고 지냈는데 이월 중순경 신랑 회식이 또 잡혀서 저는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침대가 벽에 붙어있는 구조이고요. 저는 벽 쪽에서 잠을 잡니다. 자다가 신랑 쪽으로 팔을 뻗었는데 물이 만져지는 겁니다. 축축한 느낌을 넘어서 물이 고여있는 느낌? 겨울이라 온수장판을 침대에 깔아놨는데 너무 놀라서 눈을 떴는데 신랑은 제 발 밑에서 자고 있더군요. 본인도 축축해서 잠결에 그런 것 같았어요. 흔들어서 깨우고 뒷정리하고 새벽이라 다시 잠이 들었어요. 다음날 침대 커버 다 벗겨서 세탁하고 다신 그러지 않겠다는 다짐도 받아냈고요. 한 번 더 그러면 인간이 아니라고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신랑네 회사에 신입이 들어와서 환영회를 한다더군요. 그래서 다녀오라 했습니다. 저랑 같이 술 마시고 잔 날은 아무리 마셔도 소변을 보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새벽까지 잠이 오지 않아서 거실에 앉아 있었는데 새벽 한 시 반경 집에 들어오더군요. 보일러를 잘 틀지 않아서 방석 같은 전기장판을 틀어놓고 앉아 있었는데 신랑이 속옷만 입고 제 옆으로 와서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자라고 했는데 술이 만취가 되어 제 말도 못 듣고 자는 거예요. 저는 씻고 자야겠다 싶어서 신랑을 그대로 두고 씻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저희 집이 빌라 투룸이라 방문을 열어놓으면 바로 거실이라 조그만 소리도 다 잘 들립니다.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아 핸드폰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실에서 소변 소리가 나는 겁니다. 너무 깜짝 놀라서 나가보니까 전기장판에 누워있는 상태로 옆으로 돌아 누워 소변을 보더라고요. 속옷을 입고 보는 게 아니라 속옷까지 내리고요. 등짝을 때리면서 깨웠습니다. 일어나질 않더라고요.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화장실 가서 속옷을 벗고 온몸에 소변이 묻은 채로 침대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술 취한 성인 남성의 힘을 이기기에는 너무 힘들었지만 침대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린이한테 사탕 뺏긴 마냥 투정을 부리더군요. 사탕 뺏은 마냥, 사탕 뺏은 마냥 투정을 부리더군요. 씻고 누우라고 욕실로 들여보내려고 해도 욕실 문 앞에서 들어가질 않는 겁니다. 제가 계속 침대로 못 가게 했더니 작은 방에 들어가서 눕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방에 들어가서 문을 잠궜습니다. 너무너무 화가 나서요. 문을 닫자마자 안방문을 열려고 하더니 잠겨있는 걸 확인하고 소파에 누워 잠을 자더라고요. 신랑이 코를 심하게 골아서 다 들립니다. 누워있는데 너무너무 서럽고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나서 엄청 울었습니다. 계속 울다가 잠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몇 시인지는 모르겠지만 안방문을 엄청 세게 흔들면서 문 열라고 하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깼는데 계속 문을 열라고 해서 제가 지금 무슨 짓을 한지는 알고 그러는 거야? 몰라. 그럼 나도 몰라. 이랬더니 자기가 예전에 한 실수가 생각이 났는지 거실 불을 켜더라고요. 처참한 거실을 봤는지 다시 불을 끄고 조용해졌습니다. 저도 멍하니 앉아 있었는, 앉아 있는데 갑자기 신랑이 흐느끼더라고요. 깜짝 놀랬지만 신랑 얼굴을 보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뒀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다시 잠드는 것 같아 저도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거실에서 친구와 하하거리며 통화하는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말도 섞기 싫고 얼굴도 보기 싫어서 대충 옷 입고 밖에 나왔습니다. 어디 가냐고 물어보지도 않고 저를 화난 표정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저도 한마디 말없이 대충 가방을 챙겨 현재는 커피숍입니다. 아직까지 연락 한 통 없습니다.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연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생각은이었습니다.